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laughs> 요즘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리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영상 찍을 때마다 진짜 기분이 계속 좋아요. 진짜 너무 좋네요. 방금도 이 영상 찍기 전에 또 전화가 와가지고 좀 전화 상담하느라고 조금 길어지긴 했네요. 언제 찍는지 잘 모르시지만 저 혼자만의 만족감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 차량 이제 SM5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 적정하게 탔고요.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 차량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이 차량 2018년식의 주행거리 89,000km 탄 SM5 노바 2.0 클래식 차량이고요. 외판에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뒤에 리어 패널 쪽 교환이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을 이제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가지만 리어 패널 쪽 말 그대로 단순 이제 부분만 한 거다 보니까 큰 부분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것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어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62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원래는 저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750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것 때문에 이제 유사고로 들어가다 보니 가격이 많이 다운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성비적으로 타실 거면은 이제 앞쪽 뼈대 쪽 말고 뒤에 쪽 외판 쪽 교환 들어가 있는 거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봐요. 물론 저도 타봤거든요. 엔진룸 먹은 차량도 한번 타봤는데 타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엔진룸 쪽 사고가 있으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핸들을 꼭 잡아야 돼요. 가만히 정신 놓고 있으면 핸들이 진짜 옆으로 이렇게 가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 그 부분이 조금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비대면 탁송 거래도 하고 최저가 할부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전면부부터 한번 볼게요. 전면부부터 보면은 이때부터 르노 삼성, 이제 르노 코리아에서 요 엠블럼 자체를 이제 태풍 형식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엠블럼을 안에다 했습니다. 뭐 태풍 형식인지 잘 모르겠어요. 돌풍이 일어나지는 않았어요. 약간 봄바람처럼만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헤드라이트 상태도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진짜 없이 너무 깨끗하고 본네트도 너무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타이어 트레이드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옆에 도장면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사이드 리피터 어디 깨져 있는 부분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마찬가지로 약 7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썬팅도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연식 조금 지나거나 이제 외부 주차장에 주차 많이 하시면은 이런 썬팅지도 좀 많이 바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테일 램프도 너무 깨끗합니다. 테일 램프 진짜 깨끗하고, 뭐 딱히 뭐 얘기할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네, 딱히 네, 정말 좋네요. <laughs> 주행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이 SM5 차량, 이제 삼성 차량, 르노 코리아 차량 자체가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오래된 연식 차량들 하체에서 소음 나는 부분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은 물론 마찬가지고요. 실내도 보시면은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전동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열선 통풍을 사제로 이렇게 해놨어요. 사제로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을 걸어서 계기판 상태 주행거리 보면은, 오, 차 정말 부드럽네요. 차 진짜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동생이 이거 차를 타거든요. 근데 한 30만 넘게 타고 있어요. 근데 차 진짜 너무 너무 잘 타고 있어서 진짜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립 컴퓨터 이렇게 만져서 주행거리 한번 보면요. 주행거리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89,000km를 주행했고, 핸들 상태 너무 깨끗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블랙박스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다 있어가지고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센터 fascia 상태 어디 버튼류 까짐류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은 제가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이제 가성비적으로 좋은 이제 중형 세단이죠. 바로 SM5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 89,000km 탄 SM5 노바 2.0, 2.0 클래식 차량이고요. 외판의 교환, 이제 리어 패널 쪽 교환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620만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딱 이래요. 이런 SM5들, 이제 르노코리아 차량들은 연배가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 인기가 많고요. 이제 젊으신 분들은 20, 30대 분들한테는 가성비적으로는 K5 현대보다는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차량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행하고 뭐 크게 돈 들어가는 부분은 그 쉐보레 차량보다 이 차량이 더 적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비대면 탁송거래 저희 최저가 할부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하고 유쾌한 남자 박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